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염불만이 온전한 윤회의 탈출법이다. 염불만이 온전한 윤회의 탈출법이다 하는 백암 성총대사님의 말씀을 소개합니다. 성총대사님은 다음과 같이 염불만이 온전한 윤회의 탈출법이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참선하여 크게 깨달으면 마침내 생사윤회를 벗어날 것이다 하시면서 이는 실로 좋은 방법이지만 여기에 이르는 자는 백 명 중에 두세 명도 되지 않는다 하였습니다. 참선하여 크게 깨달아 생사윤회를 벗어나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지만 이것은 백 명 중에 두세 명도 안 된다. 그만큼 어렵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서방정토 염불법은 닦으면 윤회에서 빨리 벗어나 생사에 구애받지 않는 것은 너무도 분명하여 만 명 중에 한 명도 빠뜨림이 없을 것이다 하였습니다. 참선을 깨달아 생사윤회를 벗어나는 방법은 참으로 좋지만 이는 백 명 중에 두세 명도 성취하기 어려워 힘이 드나 서방정토 염불수행법은 윤회에서 빨리 벗어나 생사에 구애받지 않는 것은 너무도 분명하여 만 명 중에 한 명도 빠뜨리지 않는다. 그만큼 정토 염불법문이 쉽다 하는 겁니다. 만약 서방정토업을 닦지 않으면 업연을 따라가는 것은 피하지 못한다. 우리가 서방정토 염불법문을 떠나서는 윤회를 벗어날 수가 없다. 지연업을 따라가는 윤회를 면치 못한다 하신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수행자는 분별 없이 중생을 대해야 한다는 정일라함경의 말씀을 소개하면서 대지는, 우리 땅은 깨끗한 것도 받아들이고 더러운 똥과 오줌도 받아들인다. 그러면서도 깨끗하다 더럽다 하는 분별이 없다 하였습니다. 우리들 수행하는 사람들도 마음을 저 대지와 같이 해야 한다. 나쁜 것을 받거나 좋은 것을 받더라도 조금 더 좋아하거나 싫어하는 분별을 내지 말고 오직 자비로서 중생을 대해야 한다 하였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은 누군가가 자신을 욕을 하거나 힘들게 하면 언짢아하고 힘들어하면서 또 좋은 사람은 또 반갑게 맞이하고 그런 분별심을 내기가 쉽습니다. 마치 저 돼지처럼 똥이나 오줌 등 더러운 그러한 물건이 온다 하더라도 조금도 분별하는 마음 없이 받아들이듯이 우리 수행자들도 좋고 그름에 분별심을 내지 말고 오직 자비로서 중생을 대해야 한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아미타불.